아, 이건 영남 알프스 가는 거네. 맞지? 설악산 2호차. 작네 좀 차가. <laughs> 아, 산을 주워서 올라간다고?
와, 지금 한 1.5배는 걸리겠다.
<laughs> 너무 좋다.
그때보다 안 추운 것 같은데, 이제.
날씨 엄청 좋다. 아니야, 근데 그땐 반팔 입고 있었잖아, 비 오는데.
나무 멋있어, 보리야. 오른쪽 봐. 1570. 1570인데?
아니, 거리.
200.
해발이고.
거리는 보리야 1km는 안 가. 0.5, 0.5. 와, 보리야 여기 있어. 아, 멋있다. 멋있다. 여기서부터 줄이래?
왔다, 왔다.
됐어요. 나오세요. 갑시다. 아. 와, 사람이.
아,
우와, 오빠 여기 내려가는 거 더 멋있어.
뭐야? 와. 야, 이래서 오는구나. 그때랑 똑같은 것 같아, 보리야. <laughs> 낙엽이 엄청 많이 떨어졌네. 일로 안 왔다니까, 보리야?
저런데
아예 안 보였지. 그때는 집에 갈 때까지.
조금 내려가서 그 아저씨 만났어?
그죠, 맞아, 맞아. 아저씨 만났을 때 잠깐 그것도 보리야. 진짜 구름 스쳐 지나가듯이. 우와. 와, 보리야, 저기 가야겠다. 보리야, 거기도 멋있어. 공룡 능선만 능선이 아니야. 거기를 알고 봤더니 그거 아니야? 네가 아까 말한 울산바위? 야, 저 정도 각이면 울산바위인데? 와, 저기 멋있다. 뭐 그거 같아. 군자 아차산 올라갈 때.
막 그림 같아.
그러니까 가짜벽 있잖아.
오빠 저기 봐봐.
가짜벽 있잖아. <laughs> 인위적으로 만든 거. 와, 이게 근데 사진으로는 안 잡히네, 이게.
주상절리 같은데? 주상절리 같아.
와, 단풍 지대로네. 와, 사람들 왜 이렇게 행복해 보여? <laughs> 와.
아, 날씨 진짜 좋다. 비닐봉투야? 젓가락만 먹어보자. 이거지, 이거지. 아, 엄청 얼큰하지?
매워, 어떻게?
엄청 맵네? 김치까지 있는데? 밥에다 먹어.
와, 엄청 맵네.
집에서보다 더 맵다, 그지?
좀 더 익어야겠다. 어.
우리 김치 먹어봐. 김치 엄청 맛있네. 옛날 때 외국 나갈 때 사왔어. 맛있지?
계란이랑 먹으면 맛있어.
맛있지? 그때는 중청이었는데. 이게 희운각.
이거 아직.
아, 익었다, 뭐냐? 뭐해?
어, 나무를 만들 때는.
희운각 대피소는 이거. 그리고 전자레인지가. 테이블이. 아, 이쁘다.
오.
도봉산보다 안 이쁜 것 같은데? <laughs> 단풍은?
단풍 도봉산에 엄청.
그지? 다 간다니까, 보랴. 항상 비 올 때 와가지고.
겨울에도 내려와보고 좋네. 난 안 가봤어.
어? 그러니까 소공원이 인기 엄청 많던데? 사람들이 대부분 소공원으로 해서 많이 오더라고.
근데 공룡으로 해서도 소공원.
이거 그랜드 캐년 나무야, 이 정도.
어머, 저건 뭐야? 봉지가 하나 더 잘라진 거야? 여기 버섯이 자라네.
원래 죽은 나무에 버섯 자라지. 위에는 다 날아갔는데 밑엔 남아있네.
위에는 춥고 바람 불고.
여기가 훨씬 이쁘네.
이렇게. 아이고. 이 모습이 다 안 잡혀. 어? 어. 누가 와? 어?
빨리 내려오셨네요?
보리 뒤에 가방에 쓰레기가 계속.
흘러서 안 하고 있어.
저 쓰레기야? 어.
흘러서 안 하고 있어.
와, 여기 멋있네. 와.
나갑니다.
와, 진짜 멋있다.
하늘도 엄청
그런가, 저 철길이 하늘이 이제서 맑아져가지고. 와, 이 폭포가 아까 말한 데가 여기구나. 밑에 폭포 멋있는 데 있다고 했던 데가.
저 안 와가지고.
와, 진짜 웅장하네. 이 길이 더 멋있어. 사진 여기 기대봐, 여기가 더 멋있게 나올 것 같아. 하늘이 맑잖아.
오, 여기도.
진짜 멋있구만. 공룡은 더 멋있었던 거 아니야? <laughs> 와, 이게 강철길을 따라서 내려오면 이렇게 멋진 다리가. 보리야, 이거 다리 봤어? 다리 엄청 이쁜데?
전부가.
그죠? 이 코스가 아주, 가을에는 딱 이 코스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뭐야, 대청봉까지 좀 고생해서 올라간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, 양폭대피소 쪽으로 힐링해서 오는 거. 와, 진짜 너무 멋있는 데 너무 많아서 중간에 한 200번 쉰 것 같아요. 200번. 사진 찍고 뭐하고. 너무 멋있습니다, 진짜. 짜잔. 뒤에 사람이 많아서. 또 다시 비 올 것 같은데? 다시 흐려진다. 와. 철길이 너무 클래식하고 이뻐서 진짜 다리가 부활합니다, 부활. 이 다리 자체가, 와, 너무 다리도 이쁘고, 이건 뭐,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카메라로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다는 생각밖에. 그리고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폭포의 끝을 보고 있네요. 와.
나도 사라져.
와, 진짜 멋있다. <laughs> 바탕화면에서 보던 거를. 빠밤. 너 밥 먹어, 그냥. 이 만두 터진다.